알리 최고가성비 스마트 UV 칫솔 살균기 TOP3. UV 칫솔 살균기 충전식 빠른 건조 벽걸이형 칫솔 홀더는 현대 욕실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세련된 디자인과 LED 디스플레이가 욕실 인테리어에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준다고 극찬합니다. 특히 UV 살균 기능 덕분에 칫솔 위생 관리가 한층 더 쉬워졌다는 점에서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충전식이라 편리함은 기본, 빠른 건조 기능까지 갖추어져 있어 매일 사용하는 칫솔이 항상 청결하게 유지됩니다. 이처럼 효과적이고 실용적인 제품을 통해 건강한 구강 관리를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칫솔 살균기는 현대 욕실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UV 살균 기능 덕분에 세균 걱정 없이 깔끔하게 칫솔을 보관할 수 있어요. LED 디스플레이는 사용의 편리함을 더해주며 충전식 디자인 덕분에 관리도 간편합니다. 플라스틱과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련된 디자인이 욕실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빠른 건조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니 당신의 건강을 위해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살균 칫솔 거치대 스마트 칫솔 살균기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UV 살균 기능 덕분에 항상 청결한 칫솔을 사용할 수 있어 위생 걱정이 사라졌습니다. 벽걸이 디자인은 공간 활용에도 탁월하여 욕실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커플용으로 딱 맞는 사이즈와 세련된 외관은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펀칭 없이 부착 가능하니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죠. 건강과 스타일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이 스마트 살균기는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